안녕하세요, 서해부부입니다. 아, 파도소리 좋죠. 오늘은 이월 십사일 토요일인데요. 오전 물때 뭐 물높이가 한 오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겸사겸사 바람도 쐴 겸 짝꿍하고 여기 꽃지 해수욕장 왔는데요. 줍줍하러 왔습니다. 줍줍 뭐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목적지는 저 다들 아실 거예요. 왼쪽 끝에 돌무더기 쪽에 갈 거고요. 저 뒤쪽에 보면 사람들이 많이 왔네요. 오늘은 특별히 이따 저녁에도 같이 개조개를 할 건데 저희 구독자님, <laughs> 지난번에 오셨던 구독자님이 같이 오셨어요. 대가족이 오셨네요, 이번엔. 아이, 더더욱, 더더욱 몇 개라도 좀 봐야 되는데 참 걱정입니다. 저는 포인트 가서 다시 한번 영상 켜겠습니다. 아유, 그래도 뻥 뚫린 바다 나오니까 좋네요. 응. 응. 가야지.
우리 애들 꽃게 잡던 거.
어. 아이고, 차 세우고 걸어오는데 멀긴 머네요. 저기서 차를 세웠다가 쭉 걸어오는데, 아, 저 끝에 차 있네. 어디로 들어오는 길이 있나 봐요. 그래서 저희는 저 꽃지 해수욕장 주차장 지나서 그 도로 막히는 데다가 차 세워놓고 걸어오는데 어, 생각보다 멀어요. 저 뒤에 쫓아오시던 구독자님이 소라 잡으셨다고 저 뒤에서 소리치시네요.
뭐야, 이사 안 따라오려고 그러는 거.
대박. 너에게 팔 기회를 주겠어.
어, 어머,
어, 자, 호미.
어, 웬일이야. 그래, 있을 것 같더라.
자, 왜 불렀냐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어, 크다.
여기, 여기.
애기 보여주자.
어?
애기 보여주자.
아들!
일리 와봐.
천천히 와, 천천히.
얘 그래도 파기 좀 쉽겠다.
어, 이거 파봐.
일리 와봐. 와서 손 맛봐.
이것도 보고 있어요?
응?
네?
응.
에이, 여기.
아,
여보.
파.
이야,
이거, 이거, 이거 조심해.
와.
이야, 이런 게 보이는구나.
이거 다 파.
에이.
그거 깨먹지 말고.
파.
어떡해.
제가 옆에서 파야지, 옆에서.
옆에서, 옆에서 파. 어, 그렇게 파. 됐어.
오.
이야.
우와. 우와.
우와, 봐봐, 보여줘봐.
역시.
우와. 챙겨, 챙겨.
잡았어요? 어? 우와, 저기 엄청 큰 거 잡았다. 어, 거기 넣어.
고맙습니다.
아니, 유통에 넣어야지.
아니, 아니, 챙겨, 챙겨.
여기 넣어야지.
챙겨, 챙겨.
어? 아저씨가 잡은 건데.
챙겨.
아.
와, 사이즈.
이거
사이즈, 사이즈 대박이네. 캘 수 있겠어? 저 끝에다 넣고, 그치?
아, 이거? 안 나, 안 나오게.
어, 너무 콱 박혔다.
와, 저는 완전히 빡빡 조심. 제가 조심해. 야, 이거 이러다 다 잊어버리겠어. 어, 줘, 나 줘, 나 줘. 내가 좀 다 줄게. 네. 오, 제가 좋은 거 잡았는데?
나왔어?
어, 나 잡았어, 잡았어. 나왔어, 나왔어. 손으로, 손으로 잡아야지, 이제.
손으로 잡아.
들어가? 우와. 이야.
이야, 멋진데?
보여줘, 이렇게, 이렇게.
멋진데?
예.
이야. <laughs>
대박.
손맛 제대로 보는데, 오늘?
이게 사이사이 짱 박혀 있네. 어, 이거 살조개도 크네.
그치? 사이즈 괜찮지?
어. 조심해. 네?
어디야?
물을 쌌는데,
물을 쌌어?
여기
어. 여기야. 여기.
일자로 잘 꼽아봐.
여기. 여기.
오,
어, 물 들어간다. 어, 근데 이거 파기 힘들 것 같은데?
구멍은 찾았는데, 야, 이거 어떻게 하냐, 또?
빡세다, 빡. 어이구야. 힘들겠지?
야, 돌 사이에 다 있나봐.
그래. 돌에 있는 거 파기가 힘들어.
어?
돌에 있는 거 파기 힘들다. 못 꺼낼 수도 있겠는데?
어이구야, 바람 쐬러 오긴 왔는데, 여기 해초가 너무 많아서, 어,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사방팔방에서 애들은 지금 뭐 봤다, 뭐 찾았다 하고 소리 지르고 있는데, 어쨌든 잘 모시고 온 것 같아요. 바람 쐬러 이렇게 왔는데 애들이 너무 좋아하네요. 야, 눈썰미가 굉장히 좋네.
물 흘리면 안 되지.
아니, 뭐지? 기억이 안 나.
아니, 아니,
<laughs> 어, 기억이 안 나.
아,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여기.
야, 찾았어? 나 나도 가만히 있어. 나와 있어. 물 흐르, 물 갈아줄 수가 있어. 아. 기다려봐.
씨, 묻혀 있었어?
네, 있었어요.
어, 이건 파야 되네. 어? 이거 한참 걸릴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 일로, 일로 퍼내면은, <laughs> 단단히 좀 계시네.
나와봐.
응, 그쪽, 그쪽. 그쪽이야, 그쪽.
어? 아! 아!
오, 조심해, 조심해.
어, 찾았다, 찾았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있다. 파도 되나?
어?
어, 보이면 파.
자, 기다려. 쟤, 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물 흘리면 안 돼, 물 흘리면 안 돼.
보여? 우와, 보였다.
어, 어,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와, 오.
이야.
장원이네.
오, 저기다 봐.
브이 한번 해, 브이 한번.
V 한번 해줘.
<laughs> 어, 좋아.
어? 어떤 거? 이거?
잘 보네.
큰아빠 잡았어요.
어허. 한번 있어? 아빠가 너 쫓아다니니까 네가 가봐. 아빠가 너 찾으면 아빠가.
어?
아, 나 이제 뭐가 뭔지 알아.
그치, 쟤네는 구멍 보는 거보다 이렇게 보는 게 더 재밌지. 역시 해삼 전문가.
해삼 좀 먹어요.
어딨어?
보이잖아. 일로 와봐.
어, 저 있네.
어. 여기 털조개. 여기. 여기.
여기 해삼이
아유, 야박하다, 야박.
요렇게 나와 있어요.
아, 작아. 크진 않아.
에이, 작네.
어.
방생. <laughs> 다시 묻어놔. <laughs> 있긴 있네.
어?
있긴 있어. 화이팅이야. 찾아봐야 돼.
사이즈가 너무 작다.
아, 사이즈가 작네요. 작어. 아, 이런 거 보려고 온 게 아닌데. 자, 다시 들어가라. 다시 들어가. 어?
잡으면 해삼.
너무 작어. 어? 뭐 봤어? 꽃게? 꽃게가 왜 있어?
애기, 애기. 꽃게.
야, 이 겨울에 왜 있냐?
이거 우리 작년에도 봤잖아, 동해에서.
건드려봐. 살았어?
살았어.
살았... <laughs>
얘들아, 꽃게 보여줄까? 꽃게?
저, 저 멀리 있어. 어, 여기 보죠.
보여주려고 그랬더니.
벽이 다 있다. 방.
애기, 애기들 보여주고 놔줘야겠다.
선생님, 슬슬 훑어보면서 나가시죠. 예. 그냥 훑으면서, 나, 훑으면서 나가시면 될 것 같은데.
야, 나간대!
뭐 있어? 없어?
소라다.
있어?
우와!
이야, 대박.
소라, 소라!
얘, 얘 보여줘봐.
소라, 소라!
우와. 이야, 완전 할배소라 잡았네, 할배소라. 야, 대박인데? 장원이다, 장원.
소라 포인트 저 한번 때려.
<laughs>
얘 아주 소라 엄청 잘 잡는데.
그니까.
그러니까 벌써 이 그런 스타일을 보, 보이는 거야.
나중에 큰아버지하고 너 그 소라 잡으러 같이 가야겠다, 물에.
오늘 왜 저랑 하나도 안 보이지?
<laughs> 저도 못 봤어요.
예.
저 아까 조개 하나 본 게 다예요.
나만 잡았네.
나온데 태권도 오 태권도는 똑바로 서야 이렇게.
아.
이렇게 똑바로 서.
자, 해루질 마치고 들어가는데요.
어.
우리 구독자님 아들이 그 자기 사진 좀 썸네일로 올려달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저 사진 몇 컷 찍고 썸네일로 쓸 생각입니다. 오늘 장원이네요. 저 아들이 그 개조개도 제일 큰 거 잡고 소라도 큰 거 잡고 지금 저 리솜 보이고요. 지금 걸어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갔다 온 데가 저쪽 돌지형인데, 아, 저기 돌지형 꽃지 왼쪽 맨 끝에, 아, 두 번 다시 갈 데가 안 된 것 같아요. 여차하면 미끄러워서 위험하고 생각보다 조과도 없고, 저희 이제 짝꿍하고 해삼 잡으러 왔는데 뭐 해삼은 그냥 꼬맹이들만 몇 개 보이고, 어쨌든 아침에 운동 겸 바람을 잘 쐰 것 같습니다. 저기 나가다가 이제 돌이나 뒤져 가면서 슬슬 걸어 나가면서 이제 오늘 해루질 마치겠습니다. 오늘은 애들 때문에 시끌벅적 재밌었네요. 근데 구독자님 혼자 오실 줄 알았는데 대가족이 와서 하여간 재밌었습니다. 오늘 다음에 그 영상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자님이 선물로 이 소중한 도너츠를 선물로 주셨어요. 생각 좀 많이 주셨네요. 해루질 갈 때, 낚시 갈 때 먹으라고 이렇게 좀 챙겨주셨어요. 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